세종에프엠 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세종에프엠 라디오 상담실 김보성 인사드립니다. 덥다라는 말로는 부족한 살인적인 더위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아직 팔월도 안 왔는데 이 정도의 더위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특히 북태평양 고기압의 북상 속도가 이례적으로 빨라서 예년에는 칠월 하순부터 팔월 중순 사이에 본격적인 영향을 미쳤지만 올해는 이미 유월 하순에서 제주도 남쪽까지 북태평양 고기압이 북상을 했었죠. 해수면 온도도 급상승해 양식장 폐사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땅이나 바다나 할 것 없이 피할 곳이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늘만 바라봐야 할 상황인데요. 하루속히 이 더위가 물러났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 가집니다. 네, 오늘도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소중한 말씀을 전해주실 분 세종 경희한방병원 김명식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원장님은 더위를 좀 좋아하시는 편인가요? 아니면 좀 싫어하시는 편인가요?
어, 더위를 전 즐깁니다.
<laughs> 아, 그러세요?
<laughs>
더위를 즐기시는 분. 그래도 이렇게 더운 더위는 좀 힘드실 것 같은데.
네. 그 요즘도 그 점심시간 때 그 금강변을 이제 걷거든요. 근데 걷는데 어, 태양이 너무 뜨거우니까 어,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제 나무 그늘 밑으로 이렇게 걷다가 어, 나무 그늘이 없는 곳에서 다시 이제 병원 쪽으로 다시 걸어오곤 하는데요.
네. 그렇죠. 네. 아,
어, 그래도 덥긴 덥더라고요. 어, 어.
그렇군요. 어, 네.
젊었을 때도 저는 뭐, 뭐 조깅을 하더라도 물론 뭐 시간이 있어서 아침에도 조깅을 하고 뭐 그러긴 했지만 오후 한 시, 두 시?
네. 아.
어, 이- 일부러 그때 나가서 조깅하고도 뭐, 어, 뭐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아, <laughs> 그러셨어요? 오히려 땀을 내는 걸 아주 즐겨 하셨던 것 같으네요.
<laughs> 네, 네네, 네네.
네. 언젠가 제가 여름이었던 것 같은데 원장님 진료실 찾아가 보니까 에어컨도 안 켜는 경우도 많으시더라고요.
음, 네, 네.
<laughs>
그래갖고 저 직원들한테 핀잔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급적이면은 제가 이제 저녁에 잘 때는 최근에 뭐 한 이십구 도?
네. 네.
이십구 도까지 맞춰놓고 문을 이제 한 열두 시, 밤 열두 시 이후에는 문을 열어놓고 자는 게 좋더라고요.
아.
그래서 열어놓고 이십구 도 정도로 맞춰놓고, 근데 이제 진료실 안에서는 이제 환자분들 생각 좀 해야 되니까 또 환자분들은 또 밖에서 또 들어오시기 때문에 그 또 더위에 더 아직 민감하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예민하고. 그래서 어, 진료실은 가급적이면 한 이십오 도에서 이십육 도 이렇게로 맞춰놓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그 경상남도 쪽에 가면은 그 얼음골이라고 있어요.
음. 네.
그 밀양 쪽에 있나 아마 그런데 거기는 여름에도 이렇게 시원한 바람이 쫙 나오거든요.
네. 네.
에어컨처럼 동굴에서.
네.
근데 거기 바람은 좀 괜찮은데 에어컨 바람은 좀 인위적인 바람이잖아요.
네.
인공적인 바람이고. 그래서 같은 온도로 너무 낮게 계속 쐬다 보면은 뭐 여름에 감기도 걸리시기도 하고, 네, 몸에 좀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음. 음. 그렇죠. 음. 맞습니다. 최근에 그 뭐죠? 천장에 부-, 부착하는 거 말고, 어, 이렇게 스탠딩, 어, 에어컨들 보면은 그 에이아이 기능을 넣어갖고, 어, 어, 네.
네, 시스템 에어컨 말고 스탠드형. 네. 아, 맞아요. 네. 자연 바람처럼. <laughs> 네.
그리고 공기 질도 괜찮게 느껴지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음.
새 거 사셨군요.
<laughs> 그게 지난 시간에 그, 그 기체, 그러니까 서양의학과 우리 그 동양의학의 차이에 있어서 기의 개념이 있다.
<laughs> 네. 예. 음. 네.
그런데 이 그 소화기 치료할 때, 아, 그거를 이용해서 그 기가 막히는 거를 이제 침으로, 어, 이렇게 이제 치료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 나누다가 이제 그쳤는데요.
예. 네. 네.
지금 이 지금 기후 이변이죠. 어떻게 보면 기후 이변으로 지금 더위가 지금 칠월 초부터 그죠?
그렇죠. 음.
아주 맹위를 떨친다 그러죠.
그렇습니다.
어, 그 이게 최소한 맹위를 떨치는 게 한 이 개월은 갈 듯한데, 그죠?
네. 더 가면은 칠, 팔 보통 팔월까지 가는데 시월에도 더운 적 있어요.
음, 음. 그렇죠.
네.
작년에 제 기억으로는 그 추석 때, 추석 때 엄청 더웠거든요.
네. 맞아요.
어, 그래서 뭐 작년에 예측하기를 올해는 아마 십일월까지 더울 것이다.
네. 아. <laughs> 그렇게 예측했었던 것 같아요, 정말.
어, 예측했는데 사실 그때 아마 더위가 뭐 사월이나 오월부터 시작할 수도 있다 이렇게까지 얘기했었거든요.
네. 음. 그 예측은 좀 틀렸고요. 네.
틀렸잖아, 그죠?
네.
그러니까 십일월까지 더울, 더울 거라는 거는 아직은 뭐 예측을 아, 보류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네.
어쨌든 지금 우리 그 한반도에 그 열돔이 지금 생겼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것도 보면은 우리가 그 한반도를 쭉 보면은 휴전선, 아, 휴전선을 허리라고 치면은, 허리라고 치면은, 어, 우리가 그 지난 시간에 그 소화 기능이 그 막혀서 기체죠.
네. 예. 음.
막혀서 그 치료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어, 지금 이 열돔 현상도 그 찬 기운과 따뜻한 기운이 서로 뭐라, 뭐라 그러죠?
네.
대립적으로 이렇게 뭉쳐서 어떤 이런 현상을 지금 일으키고 있는 거죠.
네.
그죠?
그렇죠.
우리가 그 몸에서 그 위에서 그 어떤 소화 기능이 막혀서 전체적인 그 신체 반응이 보면은 맥을 못 춘다라나?
음, 맥을 못 춘다.
그죠? 네.
뭐 어떻게 보면 되게 한방적인 <laughs> 그런 표현이네요.
음. 네. 진짜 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어, 그러죠.
네. 네. 네.
근데 지금 우리 그 우리 한반도의 그 기후 현상이 바로 그렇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날씨 얘기가 이제 나온 김에 사실은 해마다 온열 질환에 대해서 어, 간단히 이제 언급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네.
그 올해도 어, 조금 이, 이 말씀 나온 김에 조금 언급을 좀 더 해보는 게 괜찮, 괜찮지 않을까 어, 봐서 그 온열 질환은 일단은 크게 일사병, 열사병 이렇게 구분을 하죠.
그럼요. 네. 네. 예.
일사병하고 열사병을 이제 어, 만약에 우리 인체가, 인체가 이 열을, 고열을 아니면 고온을 이겨내는 데 있어서 일사병이라는 건 어떤 일 차 방어선에서 벌어지는 현상이다.
네. 음. 네.
그 다음에 열사병은 그것보다 좀 더 안으로 들어와서 이 차 방어선까지, 아, 네네, 거기까지 다가온 현상이다.
네. 무너지고. 네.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일사병은 그 한의학적으로, 한의학적으로 얘기 말씀드려보면은 기허 혈허입니다.
네.
그러니까 내 몸에 기허 혈허가 있을 때, 있을 때 그 바깥에 그 고온을, 고온을 내가 뭐라 해야죠?
네. 음.
맞상대하지 못하는 그런 증상을 일사병이라고 한의학적인 시각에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네요.
예. 네.
네? 어, 그래서 우리 한의학을 이제 뭐 신기혈정 이렇게 이제 나눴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네.
근데 이제 중간 고리죠. 중간 고리인 기가 약하고, 그 다음에 그, 그 다음 고리인 그 혈, 혈행이 약해지는 거죠.
음. 네. 약하고. 네.
내 몸이, 내 몸이, 어, 그런 상태.
예.
그러니까 이건 상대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밖에 기후 변화가 일어났을 때 뭐 어떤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뭐 체질에 따라서 아니면 평소에 그 몸을 잘 대비해 놓은 분들은 어, 상대적으로 기허 혈허가 어, 안 생기겠죠.
예. 음. 네. 예.
그, 그런 분들은 잘 이겨내겠죠. 그죠?
극복을 하는 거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특히 이렇게 이상기후가 생기면은 가장 취약한 그 연령들이 이제 어린아이들이라든가 아니면은 그렇죠, 어르신들인데, 그 당연한 게 이렇게 기운이나 혈행이나 이런 게 떨어지지 않습니까?
노인들. 네.
그죠?
그렇죠.
네.
예.
그런데 이거를 좀 더 한의학적으로 이제 설명드려보면은 그 기운이 약하다는 거는 어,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밖에서 외부에서 열이 들어오는데 그 열 처리가 잘 안 되는 거죠.
예. 네.
근데 우리 인체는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은 수승화강을 일단 기본 관점으로 바라보면은 어, 어, 뭐라 그러죠?
네.
이렇게 좀 해석이 어, 쉬울 때가 많습니다.
음.
그런데 그 수승화강을 예를 들면은 화강이 잘 안 되는 거죠.
네. 네.
기운이 떨어졌을 때.
예.
그 다음에 혈행이 약했을 때는 그러면 뭐가 안 되는 거죠?
수승.
그렇죠.
네.
수승이 잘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그 이 여름철에 여름철 보약으로 맥문동탕이 있습니다.
네. 네.
오미자, 인삼, 그다음에 말씀드린 그 맥문동, 아, 이렇게 어, 복합해서 어, 이걸로 어떻게 보면은 그 밖에 나가서 일하기 전에 아니면 운동하기 전에 뭐 그 이온 음료라든가 뭐 이런 걸 갖고 나가시지 않습니까, 요새는.
네. 음. 네. 그렇죠.
어, 그런데 요런 거를 준비하는 것도 그 이온 음료보다는 아마 더 어, 뭐라 하죠?
아.
합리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한방 쪽에서 생각해 볼 때는.
그렇군요. 왠지 이름만으로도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laughs> 맥문동탕. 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인삼이라는 거는 기운이 약할 때 기운을 보강해 주는 거겠죠.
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맥문동이라든가 오미자 같은 거는 혈허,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뭐 혈행이 좀 약할 때 이걸 보충한다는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렇죠. 네. 음. 네.
그죠? 그래서 이 일사병이라는 거는 어, 그 누구한테 책임이 있는 거죠?
날씨에 책임 있나요? 사람의 책임 있나요?
사람의 책임이죠.
네.
이거는. 이거는 사람의 책임입니다.
네. 자기가 몸 관리를 잘 못했기 때문에.
그렇죠. 이거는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예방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음.
네네.
그러면은 평소에 이렇게 그 기운이나 그 혈행이 떨어지는, 어, 그런 거를 일으킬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네.
음, 다름이 아니라 우리 몸을 이제 이거는 뭐 그 서양 의학적인 그 해석인데요. 우리 몸을 산성화시키는, 음, 산성화시키는 행위를, 아, 그러니까 산성화는 이제 주로 이쪽 그 뭐라 해야죠?
네. 음. 네.
우리 수승화강의 어떤 그 순환을 방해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을 조성, 조성할 수 있다고 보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산성화를 주의를 해야 된다. 아, 그러면은 뭐 음식을 간단히 소개해 드려 보면은, 음, 그 위산을 많이 분비시키는 거, 어, 그런 음식.
네. 예. 음.
그 다음에 레몬 주스, 그 다음에 식초, 그 다음에 토마토, 커피 같은 거, 그 다음에 탄산음료, 뭐 맥주, 그 다음에 뭐 계란 노른자, 뭐 그렇다고 합니다.
네. 아. 네. 음. 그게 인제 산성화를 가속시킨다는 거죠.
<laughs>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여름철에는 가급적이면 이런 음료를, 이런 식품을 주의하는 게 낫겠죠.
네네. 안 드시는 게 낫다. 네네.
그렇다고 아주 안 먹을 수는 없잖아, 그죠?
네, 그럼요. 좋아하는 분들 많은데.
어.
<laughs> 레몬 주스 좋아하는데.
<laughs> 어, 근데 내가 그, 어, 여름철 나기가 좀 힘들다 평소에 이런 분들은 이제 철저하게 좀 이렇게 주의하시고, 그죠?
네. 네. 음. 그렇군요.
나는 뭐 저같이 이렇게 뭐 여름이 오히려 더 좋다 이런 분들은 뭐 굳이, 어, 그렇죠.
네. 피하실 필요는 없고. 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일사병 그렇고 그 다음에 열사병은 누구의 책임이 더 크다고 그랬죠?
열사병은
음,
음 날씨의 책임이 더 큰 큰가요?
그렇죠. 날씨의 책임이, 예, 그 열사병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 어, 아까 그 일사병이 우리 뭐 지구 온난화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좀 더 네. 네.
그죠?
네네.
온난화랑 비슷하다면은, 아, 열사병은 그 말 그대로 지구의 뭐라 그러죠?
음.
요새는 온난화가 아니라 이제는 열대화라 그러잖아요. 그죠?
그렇죠.
음.
네.
그 열대화라든가 이런 열사병이라는 거는, 어, 다시 말씀드리면은 그 고온이라든가 어떤 화기운, 불기운 이런 것이, 어, 중첩되는 겁니다.
네.
사실은. 그 중첩 보강이라고 그러죠.
음.
그죠?
네.
어, 그래서 우리 인체에서 받아들일 때도 마찬가지로 그 외부에서 그 들어오는 열 처리를 하는 모든 곳이 소위 말하면 그 열에 의해서 뭐라 그러죠?
예.
장애를 일으키는 거죠.
음.
그 뭐 우리, 우리 그 자연 환경에서도 그 뭐 이산화탄소 텐트, 그죠?
네.
그거가 대기를 가로막고 있고 또 해수면도 해수도 바닷물도 온도가 상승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죠.
육지도 달궈지고 바다도 달궈지고 모든 게, 그리고 뭐 그 하늘에는 그 씨오투 텐트가 가로막고 있어서 이거 열을, 어, 복사를 시키지 못하고 열이 안에서 개-, 계속 쌓이게 되겠죠.
네네. 아.
그죠?
네네.
근데 우리 몸도, 어, 그런 반응을 일으킨다는 얘기죠.
음.
뭐, 뭐 물이 있는 곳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우리가 호흡을 하는 곳, 그 어떤 빈 공간까지 전부 열로 꽉 채워져서 순환이 안 된다는 거죠.
네. 예.
어, 그러니까 그 일사병은, 어, 내 몸의 기혈이 약해서, 어, 일단은 그거를, 어, 일차적으로 방어를 못하는 측면이 강하다고 보면은, 열사병은 너무 이게 그 중첩되다 보니까 여기저기 그 장기라든가 모든 것이 그 열에 휩싸여 있다 보니까 순환이 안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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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사병에서는 수승화강의 문제라면은 어, 이 열사병에서는 수승화강은 고사하고 모든 시스템이 어떻게 보면은 그 뭐라 그러죠?
네. 음.
뭐 버그라 그러나?
네.
어, 우리 저기 이 컴퓨터 같은 것도 어, 어, 막 그죠?
컴퓨터가 인제 바이러스 먹으면은 마음대로 움직이죠.
어, 또 뭐 과열되는 경우도 있고 그죠?
네. 네네.
어, 뭐 그런 겁니다. 그래갖고 그 이거를 그러면 그러다가 나중에는 뭐 말씀드린 대로 모든 공간, 그러니까 뭐 물이 있는 공간, 그다음에 호흡하는 공간도 다 이 시스템이 망가지다 보니까 장애를 일으키다 보니까 마지막에는 호흡곤란까지 오게 되거든요.
음. 네. 아.
어, 오게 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열사병이라는 거는 순환의 문제다 해서 특히 요즘에 이제 뭐 시골에서 혼자 사시는 분들, 뭐 어르신들 해갖고 또 뭐 전기값은 올라가고 또 에어컨은 진짜 절약해야 되겠고, 그죠?
네. 음. 네.
해서 또 날씨는 또 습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열이 중첩 보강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죠.
그죠?
네.
그래서 항상 중요한 건 뭐다? 환기를 잘해야 된다.
음 그렇군요.
어, 네, 환기를 잘해야 되고, 어, 그 다음에 그, 그 내 몸의 기운과 그 혈행을, 혈행을 충분히 평소에 예비를 해놔야 된다.
음.
어, 예비를 해놔야 된다.
네.
그렇게 이 더운 진짜 뭐 그런 말까지 하더라고요. 저기 뭐 올해 이 더위도 마지막으로 시원한 거다.
네.
그렇게 <laughs> 지금 진짜 저희가 이렇게 방송에서 막 웃고 이렇게 사실 떠들 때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뭐 방법은, 방법은 사실은 없는 건 아닙니다.
<laughs> 암울하네요 정말. 네. 네.
없는 건 아닌데, 어, 뭐 저는 뭐 우리 뭐 동양이면 동양, 아니면 뭐, 뭐 서양이면 서양, 뭐 과학자면 과학자, 아니면 뭐 종교 가면 종교가 뭐 해서 그 방법이 아, 있다고 다들 알고 있을 거라고 저는 추측합니다.
네. 네.
추측하는데 왜 안, 해결이 안 될까요?
<laughs> 네.
어, 그 열사병에 열사병으로 쓸려, 쓰러지셔가지고 병원에 실려가신 분들 체온이 뭐 사십 도가 넘는다 막 이렇게 뉴스 보도가 나오더라고요.
음. 아, 그, 그렇죠.
그런 게 이제 열 중첩 때문에 그런 건가요? 아니면 네.
근데 그거를 체온을 못 느끼거든요, 사실은.
아, 사람 스스로는 못 느껴요?
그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시스템이 망가졌기 때문에 못 느끼는 거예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래서 더 위험하다는 거죠. 어, 근데 지금 우리 그 뭐 국가면 국가, 사회면 사회, 어, 가 사실은 그 상태에 빠진 거 아닌가요?
네. 그 위험성을 말로는 하는데 사실 뭐 뉴스로는 하는데 그걸로 그냥 해소시키고 실제적인 근본적인 대책은 마련하지 못하고 국가들이 뭐 서로 어, 씨오투를 뭐 줄여보자, 이산화탄소를 줄여보자 하는데 거기에 뭐 탈퇴하는 미국부터 막 그렇게 탈퇴해버리고 별 관심 없고 그냥 성장과 자본적인 논리로만 계속하게 되니까 뭐 지구가 어떻게 되든 <laughs> 관계 않는다.
음. 어. 그렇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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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그 말씀을 참 잘하신 게 그 성장과 자본, 그죠?
네. 네.
그 현상들이 사실은 뭐냐면 뭐 지금 디지털 머니, 그죠?
네.
코인이라든가 그다음에 그 스마트, 그다음에 에이아이 같은 게 어, 전기를 많이 어, 잡아먹는다고 하죠, 그죠?
그렇죠.
근데 전기를 많이 잡아먹는다는 그 어, 바닥, 바닥에는 뭐가 있죠, 사실은?
환경을 인제
물을 많이 잡아먹는다는 게 있어요.
그쵸. 아 네.
물을. 물을 잡아, 많이 잡아먹어서 그걸로 그게 더 열현상으로 빠지게 되는 거죠.
네.
음, 그러면은 물 부족이 되는 거죠. 그죠?
음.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어, 만약에 물이 예전에는 뭐 한 백이 있었다면은 지금 뭐 구십으로 줄었다고 해도, 해도 이게 순환만 잘 되면 언제든지 다시 회복이 될 수가 있는데 순환이 지금 막히는 거죠.
네. 음.
어디는 가물고 어디는 폭우가 있고 지금 우리는 막 더위에 막 시달리고 있지만은 얼마 전에 뭐 모스크바는 뭐 십몇 도, 그 다음에 저 남미 같은 데도 뭐 십몇 도, 그죠?
네. 아.
어. 그다음에 우리 그 태백산맥을 기점으로 해서 이쪽에 서해안 쪽이 뭐 삼십사 도, 삼십육 도 이렇게 뭐 인천부터 해갖고 저쪽 목포까지 이렇게 올라갈 때도 그 동쪽, 동쪽 뭐 울산이나 속초나 강릉이나 이런 데는 뭐 한 이십 도대 중후반 이쪽 그 정도였거든요.
네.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게 어떤 그 순환의 문제거든요. 결국은 태백산맥이라는 게 딱 가로막으면서 어떤 바람의 그 순환을, 그죠?
네.
일단 차단한 그런 측면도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어, 그래서 이 열사병이 어떤 순환, 어, 순환이 잘 안 되는 건데, 이 기후이변을 해결하는 각 국가나 뭐 어떤 지도자들이나 아니면 뭐 과학자들이나 사실은 이 순환을 잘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를 제가 볼 때는 알고 있는 것 같다는 거죠.
네. 음. 네.
<laughs> 네? 뭘까요, 그게?
어.
자본, 아까도 말씀하신 대로 자본주의라든가 이런 거는 계속 성장하고 확대하는 거잖아.
네.
그죠?
그렇죠.
어, 성장하고 확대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서로 지금 현 시점에서 내가 저 사람보다 우세해야 되고, 내가 저 사람보다 싸워서 내가 저 사람을 이겨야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라 서로 이렇게 부메랑이라 그러죠.
네. 네. 음. 네.
내가 저 사람을 자극하고 저 사람이 나를 다시 자극하고, 사실 이 선상에 놓여 있는 거 아닌가요?
음.
지금 인류가.
네.
그죠?
좀 어떻게 보면 그 경쟁심을 좀 줄이고 양보하고 뭐 사람끼리도 양보를 하지만 자연을 위해서도 개발할 걸 좀 더 덜 개발하고 그렇게 좀 음 욕심을 좀 줄여 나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네. 네. 음.
그런 부분에서 인제 산업화 이런 것 때문에 자연이 많이 훼손이 됐으니까.
그게, 네. 그 한편에서는 이렇게 자연도 그렇지만은 우리 인체도, 인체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상당히 지금 오염이 돼 있거든요.
네. 음. 아.
아, 상당히 뭐 약물이면 약물, 식품이면 식품, 그다음에 기후면 기후, 뭐 이런 걸로 상당히 지금 오염이 돼 있는 상태거든요.
네. 네.
그 이건 단적으로 드리는 말씀입니다만은 결국은 인류가, 인류가 어, 뭔가, 어, 뭔가 한번 충격을 받고 나면, 받고 나면 뭐 영어로 뭐 패러다임이라고 하죠.
음. 네. 음.
저는 바뀌지 않을까. 그러고 나서 바뀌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상황을 볼 때는.
네.
어.
저는 그 서울 경기 지역 보면은 그린벨트를 이제 해제하겠다는 얘기도 많이 나오고 그러면서 서울 경기만 팽창해 나가는 완전 그쪽으로 집중돼 가지고 더 이상 개발할 데가 없으니까 그린벨트라도 풀어 가지고 한번 개발해 보자 이런 식으로 이제 나가는 게 너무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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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 기후 이변이 심화된 게 사실은 그 중국이, 중국이 그 구십 년대인가요?
네.
그 닉슨 때 그때 그 자본주의에 이제 편입됐다 그러죠.
네네.
어, 그래서 이제 자본주의라는 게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대량 생산, 대량 소비, 그리고 거기서 이윤을 추구해서 그걸로 또 자본을 축적해서 또 다시 더 큰 대량 생산, 대량 소비로 이끄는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어. 그 최근에도 보면은 요새는 그 미세먼지가 많이 줄었지 않습니까?
네, 많이 줄었어요.
왜 줄었어요?
뭐 예전에 코로나 시국 때 조금 줄이는 바람에 그러지 않, 않았나요?
네. 중국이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 겁니다.
네, 그렇군요.
<laughs>
코로나 때도 안 좋고 지금도 경기가 안 좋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어, 최근에 특히 원래 그 봄철에 미세먼지가 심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근데 올 봄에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 코로나, 아니, 저, 저기 미세먼지가 심한 게 그렇게 기간이 길진 않았어요.
덜했어요, 진짜. 네, 맞아요.
길지 않고 그다음에 지금 뭐 중국도 그 어떤 뭐 모순이라 그러죠. 자본주의 모순이죠.
음.
그 또 시진핑의 뭐 그런 정책 실수, 아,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중국 경기가, 경기가 지금 뭐 급전직하고 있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아, 그러는 바람에 이렇게 저희 나라가 지금 미세먼지 그, 그 뭐라 그러죠?
네. 네. 예.
공포죠. 어떻게 보면 공포에서 조금, 조금 비껴나간 측면이 있지 않았나.
음. 네.
그런 걸 보더라도, 어, 우리가 그 뭐 자본주의 이 경쟁 이거를 계속 이런 식으로 지속해야 되는가. 사실은 그 자본주의 그게 우리 그 뭐라 그러죠?
네.
우리 의료에 직격탄을 날린 게 사실은 지난해 그 의료대란의 그 뒷배경이거든요.
그렇죠.
사실은 어, 뒷배경인데, 어, 지금 제가 그때 말씀드린 대로 저는 그때 벌써 아, 우리 의료 체계는 이제 옛날 의료 체계로 이제 돌아가기 힘들 거다.
네네.
그리고 그 어떤 의료의 어떤 윤리라는 게 또 있거든요.
음.
사실은 우리가 뭐 의사가 환자를 대하는 그런 윤리 말고 우리가 뭐 학문적으로나 그 우리 그 인류의 그 질병을 치료하는 거 아니면 예방하는 거에 대한 어떤 의료 윤리가 있는데, 어, 그 윤리는 아마 지난해에 특히 우리 한국, 한국에 한정해서 대한민국에 한정해서 지난해에 아마, 어, 최고점을 찍고 아마 계속 하락할 거라 저는 예측합니다.
그렇죠. 네. 음. 네.
<laughs> 웃을 일은 아닌데, 네, 음,
좀, 네, 안타까운데요. 네. 뭐 의대생도 다 복귀하겠다고 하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 이 년 사이에 무너졌던 그 의료 그 시스템을 다시 올려 세운다는 게 쉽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좀 희망을 그래도 저는 걸어보자는 <laughs> 입장이거든요.
음, 음, 음,
원장님께서도 좀 제안도 잘 하시고 하시니까 <laughs> 그렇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날씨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 열사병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 저 정리를 해드리면은 그 특히 차 안에, 차 안에 뭐 예전에도 그런 일들이 종종 있었죠, 그죠?
네. 네. 네.
아기들을 그 차 안에다 두고 잠깐 뭐 마트에 갔다 오다가 변을 당하고 그런 거 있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좀 열과 환기가 잘 안 되는 환경을 어, 그 조심하셔야 된다.
네. 네네.
이렇게 부탁드리고 싶네요.
그럼요.
네.
뭐 차 안에는 급격히 올라가서 오십 도, 육십 도, 칠십 도까지 막 예, 기온이 올라가니까 그런 특히나 그런 아이들 네, 주의를 해야겠죠.
네. 네. 네.
부모님들이 그거는 필수입니다. <laughs> 네.
그 어쨌든 지금 이제 이제 며칠에 걸쳐서 그 우리 한방 양방에 대해서 어, 양방에 대해서 그 어떤 그 차이점 아니면 서로 이제 보완할 수 있는 점 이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 날씨 얘기가 나온 김에 또 이것도 우리가 그 한방 양방을 서로 저기 잘 조화시켜서 좋은, 좋은 점을 서로 이제 취하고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이렇게 좀 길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음. 네네. 네. 예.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러면 방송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계속 말씀 나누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종경희한방병원 김명식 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원장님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세종지역 에프엠 구십팔 점 구 메가헤르츠, 대전지역 한밭 에프엠 구십삼 점 칠 메가헤르츠를 통해서 라디오 상담실 보내드렸습니다. 방송 후에 유튜브 세종에프엠 채널에서 다시 듣기 가능하니까요. 상담 질문과 청취 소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세종에프엠 라디오 상담실 진행의 김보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